해줄게요. 열심히 해봐요. 이번 판은 발전기 똑같이 안 잡습니다. 리치야? 아, 리치 맞구나. 내가 끌게요. 근데 내가 안 끌어도 되잖아, 근데. 뭐 끌면 더 좋은 거 아니야? 아, 이거 왜 내려가? 아, 씨부레, 이거 왜 내려갔냐고! 아이, 미친. 아니, 나 이거 왜 내려가? 미친 새끼 마냥 내렸네? 아니, 그게 아니라, 씨부레. 누구기야 했겠지. 눌렸나, 이 말이지. 아유, 주졌다, 이거. 판자가 안 떴어. 아, 이 개새끼 새끼야. 반보줄 있어. 아이, 저 판자 씨부레 저거. 뻗기 좀 잘못됐네, 아주. 앉으려고 하다가 잘못됐어. 야, 사보타지야? 한 대 맞을 준비. 아, 못 걸어. 맞지마, 맞지마! 팩이야? 아! 이런 씨부레. 앉아서 저 피하려고 했더니 그 사이에 홈으로 맞아줬네. 아, 이러지마. 뭘 방해야, 씨부레. 내가 여기서 죽었는데. 밑에서 죽었잖아. 아, 사보가 없나? 발다님이 사보인가? 그 뭐야, 폐기 때문에 맞은 건가? 일단 와봐. 다시 실행해봐. 어차피 발전기는 안 맞을 거고. 또 저러다 또 걸린다. 캐비넷 들어가고. 아, 발전기 세팅이? 누구야? 한 명 와야지. 이 씨부레. 빨리 오라고 아무나. 졸라 외면하는데 진짜.
이래봐, 빨리. 아, 식물학 좋아. 아, 폐기를 안 들었네. 생각해보니까. 뭐가 빠졌다 했는데. 없네. 아, 양각이라서 씨부레. 이 새끼 까마귀 저것도 갖고 왔네. 안부질 있어. 그냥 오네. 아, 족같네 진짜. 씨부레. 이걸 쳐맞네. 파로만가? 아, 극복도 안 터졌단 말이지. 아, 그지 같은 거. 아니, 옆에 뭐 있는 거 같아. 아, 딴 데 있네. 아, 탈진 때문에 저기 안 터졌어. 그지 말이야? 저걸 안 맞았어야지. 아니, 반응은 했는데 맞아버렸어. 그리고 지금 저 하나를 먹어놨어야 되는데. 손으로 안 먹어놨어. 일단 나갈 각은 나오는데 내가 지금 힐을 받고 뭐가 돼야 돼. 힐해봐, 빨리.
아오지에다 걸었나? 손 하나만 줘. 자, 1발까지 놨어요. 이 손 말고요. 다른 손. 이건 필요 없고. 살리러 왔고. 일단 먹자. 아, 개떡 같은 거 줄래 자꾸? 아, 여기 저거잖아. 아오지 가야지 뭐 저거는. 딴 데다만 못 걸게 해보자. 어차피 여기다 걸겠네. 원감이 죽었어. 저거 자꾸 보여주니까 안 거네. 응. 다 왔어요. 나온 것 같아. 아, 안 나왔어, 씨. 오케이. 괜찮아, 막걸 아니야. 아, 아까워. 난 겁이 없어, 이 새끼야. 어? 난 끌고 싶으면 끌어. 이 새끼 뒤에 뭐야, 저 누구 있네. 대화 빠졌어, 커버 안 해. 못 걸어, 이거. 무조건 못 걸어, 이거. 죽어도 못 걸어. 여기서 풀려, 이거. 가봐. 일부러 안 한 거고. 쭉쭉 찔러봐. 공광물패. 모아리.
됐어. 죽어봐, 죽어봐, 죽어봐. 한 번만 죽어봐. 스릴 한번 즐겨보고 싶어. 죽어봐, 죽어봐. 누군가 죽어봐. 누군가 죽어봐. 입구 앞에서 죽어봐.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고 싶어. 누군가 죽어봐. 깊은 곳이라서 어디도 걸 수가 없다. 완쇼테. 됐어, 됐어, 됐어. <laughs> 야, 세레머니 한번 가야지. 깬 건데. 죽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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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봐. 에이, 재미없게, 씨부레. 아, 라직이, 아, 뭐지, 라직도 있구나. 에이, 담비님 재미없게 죽어갖고 딱 와서 완전 방어해줘야 되는데. 가만히 있어봐. 원래 알아서 해줄 거야. 오아리. 됐어. 야. 아, 됐어. 됐어. <laughs> 새끼 이거 들라고, 씨부레. 자, 미션 success.